여러분, 방학을 맞은 저희 딸이 요즘 집에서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심심해입니다. 심심해. 물론 엄마와 함께 공부도 하고 그림 그리기도 하고 또 운동도 하고 장난감을 가지고 놀기도 하지만 이 하루의 루틴을 다 끝내고 나면 또다시 말해, 또다시 저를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심심해. 사실 이 심심하다는 말에는 숨겨진 뜻이 있습니다. 바로 유튜브 영상을 보여달라는 겁니다. 미디어 시청을 최대한 자제하려고 하지만 이것을 완전히 차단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아이에게 제한적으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 제한적이라고 하는 것은 조건이 있기 때문입니다. 유튜브를 보려면 기본적으로 책 다섯 권을 읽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아이에게 내건 조건입니다. 이 친구가 유튜브를 보기 위해서 처음에는 짧은 동화책을 읽었는데요. 동화책은 익숙해지니까 너무 쉽게 이렇게 읽는 것 같아서 요즘은 글자가 빡빡한 어려운 책들도 읽도록 합니다. 사실 아이의 입장에서 이 책들을 읽는 것은 많은 수고와 노력이 들어가는 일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는 흔쾌히 책을 읽겠다고 선언을 하며 어찌되었든지 끝까지 책을 다 읽어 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책을 다 읽은 아이에겐 약속대로 상을 주는데요. 물론 미디어 시청으로 염려스러운 부분들도 있지만 한편으로 저는 이러한 습관의 형성, 인식의 형성이 오히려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어, 책도 보니까 유튜브 좀 보는 것 좀 괜찮다 이런 것이 아니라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인내와 노력이 필요하다. 약속한 대로 순종하면 선물을 받게 될 것이다. 이러한 교훈, 이 복의 원리를 아이가 잘 이해하고 기억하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교육 철학이기도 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복종하시오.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주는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부지런히 지키시오. 그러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땅 위의 어떤 민족보다 더 크게 해 주실 것이요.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시오. 그러면 이 모든 복이 여러분에게 찾아올 것이요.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요. 아멘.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이렇게 명시적으로 표현하고 있지는 않아도 여러 사례들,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그리고 나아만 장군과 사르밧 과부의, 과부의 이 이야기를 들여다보면 우리는 어렵지 않게 이 하나님의 교육 철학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로 거저 선물을 주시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우리의 순종의 삶을 보시고 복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육 장 육 절 말씀에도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는 그가 계시다는 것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진정으로 믿어야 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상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순수한 신앙입니다. 그러므로 순종하면 복을 받는다는 이 진리를 온전히 붙잡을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렇게 순종함으로 복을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점은 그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첫 발걸음을 내디, 내디디려고 하는 때입니다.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지점이지만 우리는 이 이야기의 결말에 대해서 이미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것은 이야기의 결말이 아니라 어떻게 그런 결말에 이르게 되었느냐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그들은 순종함으로, 순종함으로 이 큰 복을 받게 되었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 특별히 두 가지 그들의 아름다운 순종의 모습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헌신의 순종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지파 절반을 따로 불러서 이러한 이야기를 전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아내와 자녀, 여러분의 집 짐승들은 여기에 남겨두어도 좋소. 여러분 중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의 형제들보다 앞서 요단강을 건너야 할 것이요. 여러분은 형제들을 도와야 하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전에 두고 있었던 가나안 땅은 분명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 땅의 거민들, 거인과도 같은 아낙 자손들을 물리쳐야만 했습니다.
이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단히 절망적인 일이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을 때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열 명의 정탐꾼들이 전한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민수기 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정탐한 땅에 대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쁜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들이 말했습니다. 그 땅은 우리를 삼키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봤던 사람들 모두 키가 매우 컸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통곡하며 절망에 빠졌습니다. 실제 그들이 가진 힘으로 저 가나안 거민들을 결코 물리칠 수 없을 것이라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호수아가 르우벤과 갓, 므낫세 반지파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저 가나안 땅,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들과 싸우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선봉에 서서 나가 싸워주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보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대로라면 이번에도 저 여호수아를 원망하고 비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그게 대체 무슨 말입니까? 우리더러 지금 총알받이가 되라는 이야기입니까? 이렇게 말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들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 말을 들은 백성들은 여호수아에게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명령한 모든 것을 우리가 지키겠습니다. 우리를 어디로 보내든지 우리는 가겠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네, 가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온전히 헌신할 것을 다짐했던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말씀을 보면 이들 지파 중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이십 세 이상의 사람은 약 십일만 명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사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직접 전쟁에 참여한 인원은 사만 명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남은 칠만 명의 사람들은 요단 동편 땅에서 처자와 가축들을 보호하고 있었던 것인데요. 결국 이 사만 명의 사람들만이 앞서 나가 전쟁에 참여했던 것입니다. 앞서 등장했던 가나안 땅 거민들의 위협을 생각해 볼 때 이것은 결코 쉬운 결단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와 같이 헌신하기로 작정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 헌신의 순종으로 하나님께서는 철옹성과도 같은 가나안의 문을 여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새로운 복의 지경으로 나아갈 때 이러한 헌신의 순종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더 큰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기 위해서는 이렇듯 먼저 나서서 순종하는 헌신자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들에 앞장서 섬기는 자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남아서 처자들을 돌보고 삶의 터전을 지켜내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앞장서서 헌신한 이 사만 명의 용사들이 없었다면 가나안 땅은 모두의 것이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바꾸어 말하자면 여러분의 헌신과 섬김은 결국 여러분의 가족들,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복을 가져다 주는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헌신의 순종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고 또 전해줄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지파 반이 보였던 순종의 모습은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존중의 순종입니다. 그들은 모세의 뒤를 이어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를 전심으로 따르고 순종했습니다. 십칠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전에 모세의 말을 그대로 따랐듯이 당신의 말도 따르겠습니다. 아멘. 탁월한 인물의 뒤를 잇는다는 것은 참으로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혁신의 아이콘이었던 애플의 스티브 잡스를 모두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 그는 췌장암으로 세상을 떠나며 팀 쿡이라는 인물을 애플의 새로운 씨이오로 추천합니다. 그러나 당시 많은 사람들은 이 팀 쿡이라는 인물을 애플의 씨이오로 제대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뉴욕타임즈는 대놓고 뉴, 스티브 잡스 없는 애플은 도산할 것이다 라는 기사를 버젓이 쓰기도 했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워낙에 영향력이 있는 인물이었기에 누구도 그를 대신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처음 모세의 후계자가 되었을 때의 시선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위대한 지도자 모세의 뒤를 누가 감히 대신 맡을 수 있을까? 여러분, 모세가 누구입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로부터 탈출시키고 이곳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인도한 인물이 아닙니까? 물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역사였지만 그 모습을 바라보는 백성들의 시선에는 어떻게 보였다는 것입니까? 홍해 바다를 가르고 바위에서 물이 나게 하는 저 모세라는 인물이 너무너무나도 위대해 보였던 것이죠.
여호수아가 아무리 뛰어난 인물이라 할지라도 사람들의 눈에는 모자라 보였던 것입니다. 모세와 계속 이렇게 비교를 하다 보니까 성에 차지 않았던 것이죠. 한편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함께 정탐을 하던 동료가 지도자가 된 것을 봤을 때 나머지 정탐꾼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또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모세를 향해서도 모세를 향해서도 이 원망과 불평을 품고 그의 권위를 무시했던 이들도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여호수아를 바라보는 시선은 어땠을까요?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초기 여호수아의 입지는 분명 녹록치 않았을 것입니다. 간혹 여호수아를 지지하는 이들을 만나면 눈을 흘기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두 지파 반의 용사들은 다른 이들의 견해나 평가에 상관없이 그저 여호수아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온전히 따를 것을 결단했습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에 기록된 그들의 고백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전에 모세의 말을 그대로 따랐듯이 당신의 말도 따르겠습니다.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당신과도 함께 하시기를 바랄 뿐입니다. 만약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따르지 않거나 당신을 배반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죽여도 좋습니다. 그러니 힘을 내시고 용기를 가지십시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이들의 입장은 단호합니다. 이들의 고백 속에서 어떠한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을 견고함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여기에 더해 그들이 여호수아를 축복하고 격려하고 있다는 것을 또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축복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까? 여호수아를 진정한 지도자로 인정하고 그를 존중하고 축복하며 그의 말을 따랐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이, 교회가, 기업이, 공동체가 더 든든하게 세워지고 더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누리며 또 흘려보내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지도자에 대한, 리더에 대한 존중의 마음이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지도자를 인정하지 않고 존중하지 않고 축복하지 않는다면 그 공동체는 힘을 잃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가정에서는 아버지의 권위가 다시 세워져야 합니다. 아버지에 대한 존중과 존경이 다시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가정이 든든하게 바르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담임 목사님을 교회의 지도자로 세워주셨습니다. 궁극적으로 모든 사역을 하나님께서 이끌어가시고 인도하시지만 우리 목사님을 통해 그 뜻을 이루시고 나타내십니다.
제가 짧지 않은 기간 동안 여러 교회에서 사역을 해보며 깨달은 것 중 하나는 담임 목사님이 행복한 교회는 동역자들도 행복하고 또 성도들도 행복하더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담임 목사님이 늘 근심과 걱정이 가득하면 동역자들도 힘들고 성도들도 불안감을 느끼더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세우신 목사님을 더욱 존중하며 축복하고 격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지도자에 대해 무작정 덮어놓고 왕처럼 떠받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도자는 지도자로서 덕과 본을 보이기 위해서 몸부림을 쳐야 합니다. 우리 각자 각자가 섬기는 부서에서 또 가정에서 그렇게 영적인 권위를 세우기 위해 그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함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팔로워로서 지도자를 따라갈 때는 그를 믿고 온전히 존중하고 격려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리더는 신실함으로 팔로워들을 섬기고 팔로워들은 사랑과 격려로 리더들을 존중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 안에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축복의 땅으로 가기 위해서는 순종의 열쇠가 필요합니다. 순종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헌신하기로 순종하고 존중하기로 순종함으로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